그분이 나는 그래 두 가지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. 저는 뭐를 갖고 있냐?
그 이유가 뭐예요?
이유?
네.
자기를 이제 이건 내가 가만히 보면 견해야. 통일교회나 신천지나 거기에서 데모를 한번 일으켜 주기를 바라는 거, 또 구해주지 않을까. 그 큰 사단에서 좀 움직여주지 않을까. 뭐 그의 말이라면 지금 뭐 막말로 대통령이 있었다 치더라도 그 전에서 있었다 치더라도 대사는 그쪽에서 좌우지를 했다며. 그리고 또 거기에서 포함이 돼 있었잖아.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나를 다시 도와주지 않을까. 그러면서 어차피 뭐 나와서 뭐 저기 한다 할지라도 그 말이 그 말일 것 같고 나는 어차피 불해야 될 것 같아, 그분이. 그러니까 일단 거기에서부터 안 나오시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2의 미국이라는 걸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. 미국에서 어쩌라고, 트럼프가 어쩌라고, 트럼프가 지 구해준대? 트럼프가 자기 살려준대? 그건 아니잖아. 왜 허황된 꿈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자기가 옛날에 뭐 박근혜 전 대통령 끌고 나왔을 때 어떻게 끌고 나왔어? 무자비하게 끌고 나왔잖아. 안 그래? 근데 이제 자기는 그걸로 법 하나를 가지고 조정하면서, 그리고 나는 그래 서울구치소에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뒤에서 누가 뒷배 봐주리라고 생각해. 거기서부터 난 조져야 된다고 생각해. 그러지 않고서는 혼자 아무리 무식하고 또라이짓을 한다 치더라도 저렇게까지 믿는 백 없으면 저렇게까지 하지 못해요. 김건희 여사님이 어느 정도의 어디까지 거기서 지켜보고 있는 것도 나는 사실인 것 같고, 또 거기서 나와서 어쨌든 나오면 김건희 특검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. 그렇기 때문에 좀 거기에서 시간 끌기 작정한 것도 저는 있다고 분명히 보여. 어떻게 해서 나는 안 나가면 돼. 어떻게 하면 나는 개기면 돼. 언제까지, 8월달까지, 9월달까지, 10월달까지 난 개기면 돼. 그 집념 하나 가지고 굉장히 뻗은 걸로 보여. 그러잖아. 몸에 손대면 바로 자기도 신고한다고.
의무실 같대요.
어?
의무실.
그러니까 안 되는 게 어딨어. 이제 법무부 장관이 받겠지, 정성으로. 나는 저 법무부 장관께서 시 올라간 만큼의 이게 제일 큰 관건을 처리를 어떻게 하냐. 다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잘 난 처리하리라고 보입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하셨잖아요.
음.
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보면 인과응보 그건가?
음. 그지, 인간 뭐지. 솔직히 말해서 그분이 잘했다라는 게 아니라 그분 했을 때는 진짜 꼼짝도 못하게 해놓고 자기는 왜 그 남자답게 하지 못하고 이렇게 비급하게 시간을 지릴 거냐 이 소리를 하는 거지. 자기는 이 머릿속에 난 잘못이 하나도 없는데라야. 지금 현직 대통령이 나를 이렇게 해서 지 살려고 나를 죽였다. 그러니 나는 부응할 수가 없다. 아직까지 인정을 안 하시는 거지. 다 이리저리 다 포함이 돼 있는 거지.